돈.탐!
부터
제 옷 색깔 보이십니까?
왜요?
퍼렇잖아요. <laughs> 저번 주 영상도 그렇고 요즘 왜 자꾸 퍼런지 모르겠어요. 우리 비트코인도 확 많이 떨어졌더라고.
제 옷 보이시나요?
네.
깜깜합니다.
<laughs>
깜깜해요. 아, 미치겠다.
아, 그래서 진짜 이 기회에 그 주변에서도 실제로 많이 물어보고 저도 궁금합니다. 이 투자를 그래도 십 년 동안 열심히 해온 이 삼십 대 솔직히 어? 보수적으로 잡아서 실력 십 퍼센트 안에 되잖아.
음. 네.
아니, 뭐 자산 이런 거 말고 실력.
아, 그치, 그치.
실력은 자신 일 퍼센트 자신 있잖아.
아, 자신 있죠. 실력은 자신 있지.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싶다.
음, 뭐요?
과연 지금 AI 거품이냐, 코스피 고점이냐, 코인 망한 거냐, 이거 한번 안 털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제가 대신 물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일단.
바로 결론 내겠습니다. AI 거품, 코스피 고점, 주식 고점. 거품 아닙니다.
오, 셋 다?
절대 아닙니다.
오.
음. 그리고 아닌 거에 대해서 제가 세 가지 이유 가져왔거든요.
어?
그 세 가지 이유 나름대로 합리적입니다. 제 내피셜 아니고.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뭡니까?
야, 이게 진짜 좀 어떻게 보면 뼈 아픈 건데 아직 돈 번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음.
<laughs> 주변에 돈 많이 벌었다는 사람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직은 없어.
그러니까요.
아직은 없는 것 같아.
그 이번 달에 기사를 보니까 개인의 반 이상이 평균 구백삼십일만 원 손실 중이라 그러더라고요.
음. 야, 지, 그게 이번 달 초?
이번 달 초에 나온 기사거든요.
그러면 지금 더 빠져 있겠네?
지금은 이제 아마 더 빠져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laughs> 어.
네. 그리고 이제 과거에 우리 소위 말하는 거품일 때, 상승장일 때, 이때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신났어요.
코로나? 음. 아, 근데 저,
다들 파티를 즐기면서 야, 너 주식 얼마 없어? 야, 내 이거 샀는데 이거 샀는데 저거 샀는데 난리란 말이죠.
어.
근데 요새 그런 분위기예요?
그, 그건 아니죠.
그런 분위기 아니잖아요. 그것보다 걱정 반, 기대 반이 섞여 있는 느낌이잖아요.
어. 아, 그치. 걱, 걱정이 좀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때 걱정이 없었어.
음, 그러니까 아직 고점이 아니구나.
다들 음, 그쵸.
음.
아직 시작도 안 한 거라고 봅니다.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아, 합리적이다.
그리고 진짜 상승장일 때는 비관론자들도 얘기 못해요. 왜냐면 비관론자들이 아직까지 줄기차게 오르고 있음에도 주장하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
음,
아직 덜, 아직 덜 맞아서 그래요.
아직 아니다.
자기가 주장하고 있는데 계속 오르잖아요. 그럼 이분들도 지칩니다. 지쳐요. 그렇죠.
그들도 폭풍 성, 상승장에는, 그러니까 본인은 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주목을 안 하잖아, 사람들이.
음, 그치. 주목을 안 하니까.
음, 근데 아직은 그들이 많이 들린다.
음, 그쵸. 그게 바로 두 번째 이유입니다. 비관론자들의 말이 힘이 실리고 있고 우리 귀에 들어오잖아요.
음,
그러면 아직 거품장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상승장이고 진짜 거품장일 때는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마이클버리 같은 사람들이 얘기하면은 그냥 비웃어요.
근데 지금 귀 기울이잖아.
지금 귀 기울이고 있잖아요. 아, 아직 아니구나.
음.
믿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직 이성의 영역이다. 음.
과거의 역사가 그랬습니다. 구루들의 말이 그렇다는 겁니다.
음.
예, 책에 다 나옵니다.
이번, 이번에는 다를 거다라고 생각하면 망한다.
이번에는 다를 거다라고 생각하면 어, 이번에도 똑같구나.
<laughs>
항상 이번에도 똑같구나.
어, 어,
물론 이슈는 다르죠. 그게 질병이냐, 그게 거품이냐, 기술의 거품이냐, 아니면은 은행, 증, 뭐 금융권의 버블이냐, 뭐 이런 거에 따라 다 다르긴 하지만 결국엔 이번에도 같습니다.
음.
<laughs> 이번에도 같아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어려워. 왜냐면 인간의 본능이 약간, 약간 부정적으로 말하고 약간 시니컬하고 비판적인 그 말에 더 끌리잖아.
네. 그치.
이 위험 회피 본능이 있으니까.
그리고 대중들과 함께하고 싶어하고 그런 게 그, 대부분 다 그쪽으로 끌리잖아요.
어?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그것도 있지. 음.
근데 부자는 어떻게 됩니까? 다수예요, 소수예요?
<laughs> 아, 아프다.
그냥 어? 다수가 절로 가네?
아, 아!
아니, 노력을 할 필요가 없어요. 어, 다수가 절로 가네? 그럼 난 소수. 어, 다수가 절로 가네?
어.
그럼 난 소수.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음.
진짜 종목도 그렇고 사는 타이밍도 그렇고.
부자의 관점.
예, 부자의 관점에서 생각하자.
음.
예.
그럼 세 번째 뭐예요? 마지막.
세 번째, 진짜 투자자들은 돈을 지금 어디로 옮기고 있는지, 어디로 투자하고 있는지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아까 방금 말한 거네. 부자의 관점.
부자의 관점, 진짜 부자들, 진짜 투자자들은 어디에 돈을 넣고 있나?
오케이. 바로, 바로 봅시다.
바로 보겠습니다.
바로 봅시다.
진짜 투자자의 대장 누구예요?
우리 맥도날드 먹으면서 출근하던 버피동.
그쵸? 버핏 옹이잖아요.
음.
버핏 옹이, 예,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번에 알파벳, 제가 또 알파벳에 오랜 주주거든요.
아, 이거는
어쨌든 뭐 구글 육조 삼천억 원어치 신규 편입했습니다. 육조 삼천억.
제가 이 소식을 보고 최근에 신고가 계속 찍고 있잖아요.
네. 그쵸.
이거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뭘 얻었죠?
제가 이 년 전에 이제 처음 주식을 할 때, 아, 이제 구글은 뭐 끝났다, 이런 건방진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이 년 동안 <laughs> 지나오면서 보니까 야, 이제 정말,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저도 그때 나름 분석을 하는 거야. 다른 포털에 비해서 뭐 구글은 그냥 뭐 업데이트도 안 하고 하던 거에서만 하는 느낌, 막 이런 식으로 막, 막 논리를 막 만들었어요. 이게 얼마나 한심했던 <laughs> 것인가. 부자의 관점에서 생각 안 한 거잖아.
아, 그치.
그러니까 내 관점에서 생각을 한 거잖아.
그건 맞지. 음, 맞아. 예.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정보에서. 그런 우를 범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최대리가 아, 이제 내 관점이 아니라 부자의 관점에서 생각해야겠다.
부자의 관점. 부자의 관점.
누구의 관점? 워렌 버핏과 켄 피셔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겠다.
그렇죠. 어? 피셔홍 나왔으니 피셔홍은 어때요?
<laughs> 지금 또 팔십삼만 칠천팔백구십삼 주를 순매수하셨대요.
뭐?
야, 구글.
아, 구글? 이야, 미치겠다 진짜.
에. <laughs> <laughs>
아, 진짜 오늘
보세요. 우리 대가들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보라고요.
많이 찔렸습니다.
에, 또 그리고 또, 아, 또 월가의 진짜 헤지펀드의 대가로 불리는 스탠리 드러켄밀러 유명하거든요, 정말.
<laughs> 어. 야, 이분, 이분은 정말 이름도 진짜 강인하잖아요.
에. <laughs>
그렇게 밀러 그냥 으아.
삼 분기 동안 아마존 구천육백만 달러, 메타 오천육백만 달러 났어요.
음. 음. 음, 삼 분기에?
그리고, 예, 그리고 또 신나는 게 뭔지 알아요?
오.
이분은 가상자산 인프라 투자해놨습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기업, 어, 결제하는 기업이 피겨 테크놀로지가, 피겨 테크놀로지라고 있는데 요게 메타보다 더 넣었어요.
어. 피겨 테크놀로지? 어. 어. 와, 그러네.
칠천칠백만 달러 넣었어요.
야, 씨, 돈 다 넣고 있네.
그리고 또 캐시우드.
돈나무?
예, 캐시우드 보면은 지금 코인베이스랑 비트마인, 솔라나 막 이런 거 해가지고 가상자산 인프라 쪽에다가 지금 투자 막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아! 비트마인.
예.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이 최근에 이십육, 이십육 달러, 이십이 달러까지 다시 때려 내려갔거든요.
음.
바로 풀매수 들어갔습니다.
아, 어쨌든 요새 코인 시장 사실 안 좋잖아요.
음.
근데 털리지 맙시다. 더 삽시다.
음, 아무튼 결론은 이 세 가지 이유를 봤을 때 아직 거품 아니고 고점 아니니까 떨어지면 기회니까 더 사라.
코인이건 주식이건. 예. 그치. 그치.
음,
결국에는 진짜 수많은 투자의 대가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 AI 관련 기업들을 계속 지분을 늘리고 있다.
음.
근데 우린 어디에 꽂혀 있어요? 그 이상한, 아니, <laughs> 거품으로.
거품! 버리! <laughs>
<laughs> 사람들이 또 단면만 보고 피터 틸과 손정의 의장도 비관론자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음, 음,
근데 아니에요. 보세요. 피터 틸하고 손정의 의장은, 회장은 엔비디아 지분을 전량 매각했을 뿐 이분들의 돈이 어디로 가는지 보세요.
음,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그 다음에 오픈 에이아이로 갔단 말이에요.
음,
이분들은 엔비디아에서 이제 빼고 오픈 에이아이 쪽으로 간 거죠. 진짜 빅, 빅테크 기업으로 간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이분들은 AI 거품이 꺼졌다, 안 꺼졌다? 안 꺼졌다.
음, 음,
이제 시작인 거다. 이렇게 본 거죠. 오히려 엔비디아를 약간 우려하는 건가?
음, 아, 그러니까 어떤 개별 종목에 대한 그 변화가 있을 뿐이지 흐름은 똑같다.
섹터는 변하지 않았다. 예, 주식시장은 끝나지 않았다.
음. 그러니까 딱 최근에 그것도 있더만.
그죠?
그 우리 부바가빠 기요사키 형이 또 비트코인 팔았다고 그 막 엄청 사기꾼이라고 말하는데, 오, 옛날 같았으면 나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
네. 아.
근데 그분이 삼십 몇억 팔았더라고.
<laughs>
그, 그분 재산이 얼만데 <laughs> 삼십 몇억이면 그냥 우리 한 사, 백만 원 툭 바꾼 거잖아.
그치.
<laughs> 어, 이거 좀 싸다? 이거 살짝 떼서 파-, 살까? 이, 이 개념인 거잖아.
음, 음,
그리고 본인도 그렇게 써놨더만 밑에.
그치.
자기 뭐 부동산 현금 받는 느낌으로 몇 개 사고 은 사고 은이 너무 싸다고 생각해서.
음.
그러니까 이제 부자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게 너무 심플한 게임인데,
이 언론 플레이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 하-, 제목 한 줄.
언론을 참고해야지, 예, 언론을 참고해야지 언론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다 봐야겠더만.
다 봐야 돼요. 제목만 보지 말고 상세하게 다 보고 그걸 보고 참고해야 됩니다. 낙관론자에 휘둘릴 필요도 없고 비관론자에 휘둘릴 필요 없어요. 그냥 참고하면 되는 겁니다.
음, 다 보고 스스로 판단해야 됩니다.
예, 다 봐야 됩니다.
음. 하, 그래도 이게 참, 이게 다 맞는 말인데 이게 좀 쉽진 않아요. 이런 장에 들어가는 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의구심이 드시죠?
네. 음. 네.
그럼 아직 거품 아닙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희가, 저희 같은 사람이 이런 말을 하는데 막 <laughs> 일반인들, 우리 같은 일반인들 다 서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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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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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부자 될 수 있다 그러면 어, 그때 심장이 덜컥 내려앉아야 돼요.
음. 음. 오케이, 오케이.
내 계좌가 조금 불어나 있고 사람들도 나도 부자 될 수 있다. 무슨 거품은 거품이냐, 비관은 무슨 비관이냐, 비관론자들 다 죽어야 된다 이런 말 하잖아요.
음.
이제 진짠가? 라고 생각할 때가 되는 거예요.
아, 근데 그 시기는 올해 아직 아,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시기 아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힘든 거 알지만 더 사봅시다.
음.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해도 돼요?
또 있어요? 오늘 뭐 할 말이 많네.
우리 진짜 과거 차트 한번 봅시다.
어. 음.
십 년치, 이십 년치 쫙 봅시다.
음.
그때마다 뭐 이천팔 년이건, 네, 이천이십 년이건 계속 여러 가지 위기가 있었잖아요.
음.
그때 막 이십, 삼십 퍼센트씩, 삼, 사십 퍼센트씩 빠졌단 말이에요.
음.
지금 십 년, 이십 년 차트로 보면은 그 티도 안 납니다.
그니까.
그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결국에는 그걸 버틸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야, 이거 왠지 곧 엄청 폭락할 것 같다 해가지고 위에서 딱 팔아가지고 야, 이제 다시 오를 것 같다 밑에서 딱 사는 저번에 말했던 그 고니 전략 할 수 있으면 하세요. 할 수 있으면 하세요. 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저희는 못해서, 저희는 못하니까, 저희는 못하니까 그냥 같이 가자는 겁니다.
<laughs> 못해요. 그거 아무도 못합니다. 음. 음.
얼마 동안?
음.
십 년, 이십 년 동안 가자는 겁니다.
음.
그리고 하다 보면 힘든 날 오거든요.
네.
그때 저희 정모 한번 합시다.
아, 그래, 그래.
정모해가지고, 예, 맥주 오백 딱 짱 치면서 웃으면서, 오히려 그때 웃어야 돼요. 힘들 때 웃는 자가 일류잖아요.
오케이.
웃으면서 야, 지나갈 것입니다.
음.
화이팅 해봅시다. 이렇게 가는 거죠.
진짜 힘든 건 오지도 않았다고 봅니다.
그럼
오케이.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아, 뭐 할지 안 정해가지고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국장, 미장, 코스피 오천, 돈.탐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돈.탐!